반갑습니다. 타파웨어 영재야 9번째 방송입니다. 우리가 문득 지나치기 쉬운 그 일상에서 타파웨어를 어떻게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꿀팁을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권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가위예요. 가위. 가위. 딱 제 한 뼘 조금 더 가운데부터 시작하면요. 이 가위 손잡이 밑에 말고요. 여기부터 이렇게 재어보면요. 거의 제 한 뼘이에요. 에게게 그렇게 작은 가위를 어디다가 쓴대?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자, 이게 손잡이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여기 손을 이렇게 다치지 않게 하는 보호도 되면서 이게 이 가위질을 할 때 손이 아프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위를 선택하실 때 비닐 한번 잘라보세요. 자, 여기 지금 비닐입니다. 이 비닐인데요. 비닐을 잘랐을 때 이렇게 잘 잘립니다. 비닐을 잘랐을 때 이렇게 가위가 잘 나가면요, 안 잘리는 게 없습니다. 안 잘리는 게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 때 하는 솜 있잖아요. 그 솜을 이제 큰 거를 사가지고 와서 잘라야 되는데 일반 가위로 자르니까 도저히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아깝지만 이 가위를 들고 와서 잘라보니까 이 비닐 잘리듯이 이렇게 잘리는 거예요. 싹둑 싹둑 잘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와, 그래서 이 가위가 이가 맞는 게 참 중요하고요. 특히 생고기 자를 때요, 찔깃찔깃 해가지고 안 잘리잖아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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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립니다. 그래서 종이도 잘 잘리고요. 종이가 잘 잘리지 종이 잘 안 잘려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질 할 때 저는 꼭 이 가위를 가지고 오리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 식용으로 쓸 수 있는 음식 식자재를 손질할 때는 이 가위. 그리고 요즘 가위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젊은 친구들은 칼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아무데나 가위 갖다 드려야 된다. 이제 심지어 우리 김치까지도 잘라 먹잖아요. 그래서 이 가위가요, 정말 좋은데요. 이게 또 분리까지 됩니다. 이렇게 완전히 제끼면 이렇게 떨어져요. 오, 나 가위를 부질어서 어떡해? 내 가위를 고장내서 어떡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구멍과 구멍 사이를 이렇게 잘 맞추셔가지고요. 이렇게 맞추셔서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또 빠지고요. 이렇게 딱 맞춰서 구멍 그대로 해서 이렇게 맞추시면 또 이렇게 잘 쓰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이 가위가요, 식자재 다듬을 때도 좋고요. 생선 애지간한 거 지느러미 다 자릅니다. 그래서 아까 비닐 자르는 거 보셨죠? 비닐이 잘리면 안 잘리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위 지금 특판하고 있는데 요거 하나가 얼마냐면요, 55,000원이에요. 오, 꽤 하네. 이게 지금 무공해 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멤버 사장님들이시니까 37,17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앞접시가요, 앞앞이 다 있어야 되는 거죠. 보통 두 개 정도 놓고요. 하나는 가시 바르고 하나는 덜어 먹고 하는 용도로 또 쓰시기도 해요. 일단 가볍고 색깔이 칼라 테라피, 아로마 테라피, 아이들 직감에도 좋고요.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요즘 나들이 갈 때도요, 뭐 캠핑을 자주 가니까 그런 때도 이런 게 아주 요긴하게 쓰입니다. 그런데 이거 사시지 마세요. 사시지 마세요. <laughs> 쟤는 왜 맨날 사지 말래? 살 필요가 없으니까요. 예, 이게 32,000원이에요. 4개가. 이게 지금 제 손바닥만 해요. 32,000원인데요. 사지 마세요. 왜 사지 말라냐고 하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오믈렛 메이커라는 게 있는데요. 요게 참 희한한 물건입니다. 뭐 신발같이 생겼다고요? 오, 그러네. 나막신같이 생겼네. <laughs> 신발, 예, 신발은 아니고요. 자, 여기에 구멍이 또 위에는 뚫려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요. 오, 저게 뭐 하는 물건이지? 자, 이거는요. 쉽게 아이나 어른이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계란 후라이 하는 겁니다. 자, 계란 후라이 말고 딴 거는 안 되나요? 딴 것도 됩니다. 하지만 제일 쉽게 쓰는 게 계란 후라이인데요. 계란을 떨어뜨려서 노른자를 뻥뻥뻥뻥 이렇게 뚫으면요. 1분 30초 정도 돌리면요. 아주 계란 후라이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3개까지 해도 됩니다. 그러면 분수를 조금 더 늘리면 되겠죠. 한 1분 30초 출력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그렇게 돌리면 아주 맛있는 계란 후라이가 기름도 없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35,000원짜리인데요. 여러분들 멤버 사장님이시니까 31,500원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요거 사지 말라고 그랬죠. 그죠? 요거는 그냥 정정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명절에는 좀 나눔을 하고 싶으신가 봐요. 그리고 이제 보험회사라든지 화장품 회사라든지 이렇게 좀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요. 그냥 옛날에는 화장품, 티슈 막 이런 거를 막 드리더니 이제는 일회용 고객들도 수준이 높아지시니까요. 선물을 이 타파웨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가격 좋고 만족도 높은 게 뭔가 이렇게 보시더니 이거를 선택하셨어요. 자, 이게 왜 좋으냐면요. 일단 뭐 다른 거 야채 다 담으시겠지만 좋은 게 깔판이 들어있어요. 깔판을 요렇게 넣기도 하고요. 요렇게 뒤집어서 넣기도 하는데 그건 알아서 넣으시면 되는데요. 물기가 좀 많다 싶으면 이렇게 뒤집어서 넣으셔도 되고요. 또 이렇게 해서 발을 밑으로 해서 또 넣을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깔판이 있으니까 신선하게 보관이 되면서 아주 받았을 때 뭔가 가득 찬 느낌이 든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만 드려도 이게 비싸잖아요. 하나만 드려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다 보니까 보험회사나 이런 화장품 회사에서 굉장히 선물용으로 이번에 많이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특히 가격대가 좋지 않나요? 그래서 3개 사면 2개가 가는 컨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금액은요. 멤버 사장님들은 요게요 29,000원이에요. 하나가 29,000원인데요. 3개 하면 2개를 더 줘요.
3개 하면 2개를 더 드리니까 굉장히 오, 괜찮네. 그리고 이 모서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으면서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은 멤버 사장님들이시기 때문에 이 5개에 14만 5천원 하는 제품을요, 78,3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었어요. 오, 정말이야? 그러면 하나 얼마 됩니까? 2만원도 안 되죠? 78,300원 나누기 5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2만원 안쪽이니까 2만원 가지고 솔직히 선물 살 게 없잖아요. 그래서 단체 선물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인기인데 이번 주가 마지막 주기 때문에 아마 품절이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인이 텃밭 농사를 지셔가지고 이렇게 고추, 풋고추 또 붉은 고추를 이제 선물로 주셨는데요. 이게 다 먹지 않잖아요. 그런데 반드시 타파웨어는요, 씻어서 깨끗하게 농약 제거 다 해서 씻어서 보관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거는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김치 담고 남은 고추 여기다 넣고 또 내일 또 총총 썰어서 된장 다 해 먹을 수도 있고요. 이게 씻어서 하면 짓물러지지 않나 하는데요. 탱글탱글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네. <laughs> 그래서 이 타파웨어를 쓸 때마다 또 뚜껑을 열 때마다 참 행복해요. 왜냐하면 싱싱함을 그대로 내게 전달을 해주니까요. 그래서 또 여기는 대파를 샀는데요. 김치 담그고 조금만 사용했으니까 또 많이 남아있어요. 어우, 신선하죠. 신선한 그 느낌이 거기까지 가시나요? 예. 그래서 항상 대파가 보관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깔판이 있잖아요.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한번 닦아주시고 넣어 놓으시면 다 먹을. 자, 오늘 방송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